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대통령과 정계 지도자를 위해서 이렇게 기도를 하라는데 나라가 이렇게 엉망진창이다 보니까 뭐 내 손가락으로 뭐 찍은 뭐 대통령은 재해놓고 정말 그 정계 지도자들이 너무나도 안타까운 우리 그 현실의 나라를 지금 이렇게 만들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저 혼자 기도해서는 안 되겠고 우리 전 예장 청년 우리 목사님들이 합심으로 주여 세 번 부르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좀 틀어주세요. <clears throat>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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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아계신 하나님, 이 나라가 지금 어디서 여기까지 온 것을 알 수 있사오나 앞으로 나아갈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이 나라 대통령을 사랑하고 아버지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정계 지도자와 위원장들을 위하여 여호와 하나님께서 손수 만지셔서 이 나라를 이끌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정말 힘이 없고 오직 기도밖에 할 수 없사오니 이 나라를 구해 주시옵소서. 이 나라가 지금 엉망진창으로 가고 있사오니 오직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이 이 나라를 지킬 수 있사오니 이 나라는 또한 기독교가 나 세운 나라이기에 오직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공산주의는 안 됩니다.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통일로 이 나라를 고쳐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렇게 대통령과 정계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예장 총년, 우리 존경하는 목사님들을 볼 때 정말 이 나라는 아직도 희망이 있구나 하는 마음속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였습니다. 이 나라가 진정 당파 싸움 그만하고 이 나라가 진정 세계 발돋움 되어서 최고의 나라가 될 수 있게끔 여호와 하나님께서 만져주시고 이끌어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의 모든 것들로부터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오늘 하나님 특별 기도의 시간에 간구하고는 나라의 안보와 경제와 사회의 안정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먼저 이 나라의 안보와 경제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지금 이 나라는 정치적 갈등과 사회적 혼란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제 전쟁일지 모르는 정세 속에서 백성들은 진영론에 빠져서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면서 우파 좌파로 나눠 서로 미워하고 증오하면서 원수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나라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밖에 없음을 고백합니다. 바라건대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간구하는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정치 주도의 마음을 움직여주셔서 서로 분열하고 반목하는 정치가 되지 않게 해주시고 서로 상생하게 하심으로 지금 저는 경제의 상황을 지혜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이 민족이 하나님의 한 분을 섬기는 민족이 되어 말씀으로 하나가 되게 하셔서 정치적인 분열이 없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안보가 흔들리지 않는 나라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보호심 속에 전쟁 없게 하시고 나라의 경제 안정이 되게 하셔서 수출이 회복되게 하시고 일자리가 창출되어 고용 안정을 이루게 하여 주심으로 이 민족이 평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과 찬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국교회가 깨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한국교회를 불쌍히 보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는 일제시대와 6.25 전쟁 고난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려다 순교의 피를 흘린 순교자들의 그 거룩한 피가 이 땅에 뿌려져서 주기철 목사님은 신사참배를 거부하다 순교당하였고 또 손양원 목사님은 공산당에 의해서 순교를 하였습니다. 수많은 순교자의 피 위에 한국교회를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순교자들의 믿음의 유산이 지금 이 땅을 지탱하게 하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땅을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교회마다 새롭게 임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침체된 심령들이 살아나고 복음의 능력이 다시 터져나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의 종들인 목회자들에게 성령의 기름을 부어 주시옵시며 지치고 무너진 마음을 일으켜 세워 주시옵시고 하늘의 지혜와 권능으로 충만케 하셔서 교회와 이 나라 위에 생명의 성령의 불길이 타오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나라 가운데 역사하는 우상의 영과 공산의 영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과 미혹의 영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포괄적 차별금지법이 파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진리의 영이신 성령께서 이 땅을 다스리시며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다시 한번 성령의 능력으로 부흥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자유민주 대한민국이 복음으로 변화되게 하옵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한국교회와 이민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이 땅을 고쳐 주시옵소서. 한국교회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한국교회가 부흥과 발전을 이루어 하나님 나라가 확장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원하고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저출산 해결 및 사회 도덕 윤리 회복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생육하고 번성하라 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기지 않고 하나님의 명령을 어김으로 이제 와서는 저출산 문제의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갈수록 고령화되고 신생아는 매년마다 감소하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저출산 문제는 해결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제도적 지원과 관련법 개정이 속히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청년들이 결혼할 수 있는 환경을 활짝 열어지게 하옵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지금부터라도 정부, 교회, 국민이 연합하여 실제적이고 획기적인 대책을 세워 출산을 기피하는 여성들이 수중의 자식과 태 열매는 하나님의 기업이며 상급인 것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미래의 청년들에게 아브라함이 받은 믿음의 복과 이삭이 받은 물질의 복과 야곱이 받은 태의 복을 받아 번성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한국교회가 이 나라와 이 민족이 사회 도덕 윤리 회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시고 과거 주님의 놀라운 은혜로 부흥과 성령을 경험했던 이 땅이 지금도 영적 침체와 물질주의에 개인주의에 깊이 빠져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년과 세대를 넘어서 깊은 골이 패여 있고 진영 논리와 배신이 난무하며 탐욕과 이기심으로 인해 사회 곳곳이 병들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 땅에 만연한 죄악과 분리, 분열과 갈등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거짓과 탐심으로 공의를 흐리게 하는 모든 세력들을 주님께서 친히 심판하여 주시고 정의와 정직 그리고 이 강물처럼 흐려지게 하여 주시고 사랑과 섬김이 넘쳐나는 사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교회가 회복되게 하옵소서. 교회 안과 밖에서 들려오는 각성의 소리에 마음을 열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아가 회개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이 되게 하옵시고 우리는 세상의 소금과 빛인 복음의 통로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WCC 폐망을 위해서 기도 올리겠습니다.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일제 통치 36년의 압박 속에서 해방된 것이나 6.25 동란으로 나라가 위기에 처했을 때 유엔 군의 참전으로 위기를 모면한 일 등이 나라를 근대사를 생각할 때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섭리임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우리나라가 경제적으로 선진국 대열에 진입해 있는 것도 하나님의 전폭적인 축복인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정치적으로나 혼미를 거듭하고 있습니다. 사회 전반에 갈려 있는 부정부패, 대패, 향락 문화는 소돔 고모라와 성을 연상하게 합니다. 한국교회가 짧은 선교 역사 속에서 1200만 성도 5만 교회를 이룰 수 있도록 대부흥을 주신 것은 2000년 기독교 역사상 유례가 없었습니다. 기적의 나라요 복음 선교 대국으로 축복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한국교회는 복음의 능력을 잃은 채 불량주의, 인본주의, 세속주의에 사로잡혀 나는 부자다 라고 자랑했던 나와의 회개해야 합니다. 교회처럼 되어가는 안타까운 모습도 보게 됩니다.
복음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생명을 던졌고 한국교회 믿음의 선교들처럼 성경만이 생명의 말씀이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는 것이라고 확신을 가지고 외쳐왔던 그 모습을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철저한 신본주의, 사상말씀주의의 신앙이 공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보다도 인간을 앞세우는, 하나님보다 과학을 앞세우는 인본주의, 물량주의, 실용주의 이론에 현혹되어 상황에 따라 믿음이 큰 틀 외에는 일도 막아주시기를 원합니다. 1959년 일어난 WCC 에큐메니칼 운동은 완전히 한국교회를 혼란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우리 장로교는 두 갈래로 갈라졌는데 하나는 합동이요 하나는 통합입니다. 지금까지 합하지 못한 안타까운 마음, 아플 마음밖에 없습니다. 우리는 참된 기독교 역사의 의식을 다시 한번 바로 알아야 할 것입니다. 1968년 1월 18일은 가톨릭과 개신교가 성경을 공동으로 번역하자는 무서운 암초에 걸려서 새 신앙 고백이란 것이 나왔습니다. 무서운 사탄의 간교한 개교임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WCC의 에큐메니칼 운동은 1959년에 세계 교회를 하나로 뭉치자는 것입니다. 1968년 1월 18일은 종교일치 운동, 그것은 종교적으로 결혼한 날입니다. 가증한 물건이 탄생한 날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진리와는 절대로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사탄의 세력도 홍수처럼 밀어닥치고 있으며 십자가는 산산조각이 부서지고 있습니다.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 하는 자유주의 신앙의 연합을 주님의 몸된 교회를 파괴시키는 가장 무서운 사탄의 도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떤 신학교에 이런 목회자가 한국교회에 범람하고 있습니다. 신학사상의 혼란입니다. 또한 신비주의자들은 혼란을 한국교회를 이단 천국으로 만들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복 신앙 기독 무당들이 들끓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시대 정의의 파수꾼으로 역할을 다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한국교회 세계교회 위에 등대의 역할을 맡은 21세기 복음의 진리를 수호하는 진리의 그루터기에 사명을 다 감당하여 죽어가는 영혼을 살려내는 선구적인 역할을 다하기 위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전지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WCC를 패망을 위해서 부르짖는 이 기도가 우리가 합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오니 곧 모든 것이 패망되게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선하신 목자 되신 우리 아버지, 여호와 이레의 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 감사합니다. 여호와가 우리의 목자가 되심에 오늘도 우리 대표회장님을 앞세워서 전국의 총회장님들이 모여들어 오늘 귀한 자리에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게 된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능력이 덮어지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시대의 영계를 움직일 수 있는 영역 있는 목회 현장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말에나 일에나 능한 자 되게 하시되 성경 66권이 오늘 태어나는 우리 귀한 말씀 전하신 목사님의 반열에 우리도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변질되지 않는 보수의 성경 위에 세워진 우리 예장 총연을 기억하여 주시고, 대표회장님의 그 발자취를 쫓아서 우리들도 일꾼다운 일꾼으로 두 달란트 배로 남기게 하여 주옵시고, 5달란트 받아서 5달란트 남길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왕도 세우시고 폐하시고 계절도 바꾸시고 전 세계에 우리 하나님이 우리의 전부가 되심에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무릎 꿇었습니다. 사사로운 생각, 감정, 방법, 수단으로 무례하지 않게 하여 주옵시고, 실력과 능력을 겸비하여 진리에 등대될 수 있도록 은혜 은총 입혀 주옵시고, 오늘도 골짜기를 더듬어서 울면서 왔사옵고, 우리 예수님의 이망에는 땀이 피같이 흘러싸우나 우리의 얼굴에는 주름이 져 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방법으로 은혜와 은총을 덧입혀 주시어서 신선한 성령의 기름 부음에 남은 생의 보상과 누림의 천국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전 세계를 가슴에 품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선교의 대열의 선교의 반열의 1인자 특허품이 우리 예장연 총회에 속해 있는 우리 목사님들의 목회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진 것 없지만 믿음의 부자 되게 하시고, 아는 것 없지만 성경 66권을 깨달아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실력과 능력이 없지만 우리의 전부 되시는 예수님이 신랑 되심으로 말미암아 세속화 되지 아니하도록 하나님 악한 것들이 우리를 만지지 못하게 하시고 해체하지 못하게 하시고, 오늘 주신 말씀대로 원수 앞에 상을 베푸는 찬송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표님을 위시해서 사랑하는 귀한 우리 총회장들, 임원들, 사랑하는 귀한 종들, 하나님 사랑하고 교회 사랑하고 이 나라 이민족 사랑하는 애국자로 서기를 원합니다. 심령을 천국되게 하시고 가정을 천국되게 하시고 이 사회를 천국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시대에 유력하고 유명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앞서 행할 수 있는 귀한 종들 다 되게 하시고, 이 종들을 통해서 한 시대 영적인 핵을 끌 수 있도록 사랑하는 귀한 종들이 하늘 군대로 동원시켜 주옵시고 천사가 수송되게 해 주셔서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고 했사오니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영적 전쟁의 말씀에 신구약의 옷을 입게 하시고 움직이는 교회와 시대의 한 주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가난과 질병과 고통과 한숨과 근심과 염려가 다 떠나가게 하시고 목마름이 해결되게 하여 주셔서 물질로 말미암아 오늘 이 자리에 나오지 못한 종들 있사옵고 위기에 처해 있는 종들 있사오니 어느 곳에 있든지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사랑의 손이 찾아가 주셔서 공급하시는 하나님의 그 공급으로 여호와가 나의 목자라는 고백이 24시간에 365일로 이어지게 하여 주옵시고 우리 남은 날 계수함도 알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 시간과 세월을 허비하지 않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의견이 있을 때에 부끄럽지 않는 흠집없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보혈의 피가 우리의 심령과 강단 속에 흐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넉넉히 이길 수 있도록 안가밖에 채우시고 은밀한 가운데 헌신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는 귀한 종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땀을 기억해 주옵시고 그들의 수고를 보상하여 주옵시며 그들의 필요한 것을 공급하여 주옵시고 우리들도 스스로 겸비하여 예수님처럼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도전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시고 이 말씀과 아버지 이 생활에 우리가 체질화 될 수 있도록 성경 속에 들어가는 인물 되게 하여 주옵시고 타성에 젖어서 살지 않도록 은혜와 은총 베풀어 주옵시고 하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들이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이 곤경에서 환난에서 재앙에서 건져 구원하여 주옵시고 금도 은도 내 것이라고 말씀하셨사옵고 부와 기가 주께로부터 나온다고 하였사오니 여호와를 신뢰하면서 그 하나님 앞에 겸허하게 겸손하게 무릎 꿇고 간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시고 이 민족을 가슴에 품고 사랑하는 귀한 종들을 통해서 이 나라가 우리 하나님이 다스리는 평화의 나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천국처럼 살다가 천국 갈 수 있도록 천국 맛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